죽으실 때는 언제였냐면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죄를 짓는다고 사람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취소가 되느냐? 그렇지 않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다시 죄를 짓는다고 구원이 취소되는 게 아닌 것이 죄인일 때 하나님께서 씻어놨기 때문에 죄인이 죄를 다시 짓는다고 하나님의 구원이 취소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렴이라. 말씀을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구원을 얻었다 했습니다. 은혜라는 말, 목사님 은혜 받았어요 이런 말 많이 쓰시는데 그 말이 그렇게 좋은 말이 아닌 것을 알고 나면 잘 못 쓰게 되어 있습니다. 은혜라는 말은 뭐냐면 싹수도 없고 받을 만한 가치도 없고 자격이나 조건도 안 되는 그야말로 쓰레기 같은 인간이 너무 과분한 호의를 받을 때 아이고 이 은혜를 어떻게 다 갚지? 틀림없이 은혜를 갚지 못할 만한 사람한테 과분하게 주어진 호의를 가지고 은혜라는 말을 씁니다. 예? 나폴레옹이 자꾸자꾸 자기 그 군대를 이탈하는 자기 부하를 향해서 용서도 해보고 얼러도 보고 상도 줘보고 감옥에도 집어넣고 막 별걸 다 해보는데 또 도망가 버렸어. 탈영을 했던 거예요. 마지막에 안 되길래 군기를 잡기 위해서 불러다가 총살시키려고 총을 딱 빼가지고 <laughs> 쏘아 죽이려 했습니다. 전쟁터니까. 그러니까 다 돌려서 보고 있는 상태에서 총을 쏘다니까 막 사람들이 다 긴장했겠지요. 옆에 있던 현명한 부관이 황제요, 저에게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놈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놈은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놈이다. 내가 이놈을 위해서 모든 걸 다 해봤는데 이놈은 구제불능이야. 어? 이런 놈은 죽어야 돼. 왜 옆에 있다면 그러기 때문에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이놈을 용서를 수없이 해봤다니까 아무 조건을 붙이지 않고는 용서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가만히 듣고 보니까 그 말이 맞아. 조건 없이 용서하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비로소 마음이 바뀌었어. 죽을 때까지 나폴레옹을 따라다니는 사람이 되었어요. 이럴 때 은혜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은혜는 받을 만한 자격이나 가치나 이런 것이 전혀 없는 사람에게 베풀어지는 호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는 것은 사람이 십일조하고, 예? 사람이 주일 성수하고 죄 안 짓고 근사하게 돼가지고 하나님 내가 구원받을 수 있겠죠? 이렇게 하면 그런 사람 단 한 사람도 구원받지 못해요.
하나님은 은혜로 밖에는 사람을 구원하는 그런 길 외에는 다른 길을 준 적이 없어요. 반드시 사람이 구원받는 길은 은혜로만 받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는 사람은 하나님 나한테 만일 어떠한 조건을 붙여버리면 나는 그 조건을 또 어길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아무 조건 없이 나를 그냥 구원하고 용서하는 것밖에는 나는 그것 외에는 구원받을 만한 길이 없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나도 나를 못 믿겠거든요. 나도 나를 못 믿습니다. 나 또 죄 지을 거고 하나님 용서하는 건 나 또 이용해 먹을 인간입니다. 나도 나를 못 믿어요. 아무 조건 없이 그냥 은혜로 나를 받아주지 않으면 나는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 같으면 가능합니다. 근데 사람이 그렇게까지 망가지고 싶어 하지 않아요. 네? 나는 그래도 말이지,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라 믿는 사람들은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말을 아무리 설명해도 이해를 못해. 머리로는 알아도 마음으로는 절대 이해 안 돼. 그래가지고 이 집요한 인과응보적인 사고를 벗어나지 못해가지고 내가 무엇인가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 주신 것이다, 이런 생각하고 있어요. 아니요. 하나님은 그런 식으로 사람에게 복을 준 적이 없어. 하나님은 사람을 구원하는 방법도 은혜 외에는 절대로 구원의 길을 주지 않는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아무런 소망이 없고 절대로 자기를 개선할 수 없는 그야말로 죄장아치, 내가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인 것을 내가 고백하는 사람 같으면 누가 설명해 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를 은혜로 구원했다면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는데, 그저 사람이 나에겐 괜찮은 사람이다 이렇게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은혜로 구원했다면 아유 감사하네, 아우 좋은 일 하셨네. 어떤 사람은 아우 왜 죽으셨어요 끔찍하게 <laughs> 이렇게 이런 사람이 있더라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다니까 아우 끔찍하게 왜 죽으셨을까, 이렇게 용서하시면 될 텐데 주제 파악을 못한 거예요. 사람 속에 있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죄성이 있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사람이 그렇게 개선될 만큼 죄성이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죽으시고 일방적으로 사람의 죄를 씻기는 방법 외에는 사람에게 소망이 없다는 걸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사람에게 동의를 구하지 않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요. 그리고 은혜로 사람을 구원해 놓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무것도 묻지 않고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고 십자가를 지고 사람의 죄를 씻어놓으셨어요. 구원은 뭘 받는다? 은혜로 받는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했는데 믿음이란 말이 뭐냐? 많은 사람들이 또 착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믿음하니까 글쎄 말이죠. 그 목사님 말씀을 듣는데 여기서부터 찌르락 하더니 막 이게 엉치뼈까지 막 전기가 쫙 흐르는 거 있죠? 그러는 거야. 가슴이 막 뜨끈뜨끈해더니 불 받았었어요. 그때. 그러면서 그냥 믿을 때 그걸 뭐 하면 칼날을 펴보려고 잘 믿은가 하면 흉내내보려고 이러는데, 여러분 그렇게 받은 건 되게 가짜입니다. 되게 가짜예요. 극히 이성적으로 믿습니다. 믿음이란 말이 뭐냐면 여기서 이 본문 안에서 믿음이라는 말에 반대말이 하나 있습니다. 꼭 찾아보십시오.
예? 어휴, 행위. 행위죠? 예. 자랑할 것, 혹 행위입니다. 비슷한 말은 선물. 사람이 만일 말이죠. 내가 꽤 근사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혹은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좀 선한 일을 한 사람이고 교회를 좀 다니고 성경을 조금 알고 하나님께 대한 추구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날 보냈어요라면 분위기 파악 전혀 못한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이것은 아무런 원인을 제공하지 않고 결과를 받아들였다는 말이요. 무슨 말이냐면 이것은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서 은혜로 모든 것을 다 해놨기 때문에 사람이 아무것도 할 것 없이 사람이 구원받을 길을 만들어놨다라는 것을 보고 나서 그렇군요 라고 말하는 게 믿음이에요. 예? 선물을 베풀어 선물로 주신 걸 가지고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라고 할 때 그냥 믿음은 선과 같은 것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통로일 뿐이지 그것은 우리의 구원을 만들어내는데 아무런 하등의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다 말이야. 구원이라고 말하는 거야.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을 가지고 믿음으로 구원받으니까 믿습니다 하고 막 씀자를 막 그냥 악센트를 줘가지고 하는데 그런다고 믿어지나요? 안 믿어지니까 그러지. 믿음은요 간단하게 마음속에 찾아옵니다. 하나님 다 해놓으셨어요. 내가 보탤 게 없는 것을 완전한 구원을 다 해놓으셨어. 그러니까 마음속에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다 해놓으셨네요. 그냥 받아들입니다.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십니다. 선물로 줬는데 또 얼마죠? 지갑 꺼내가지고 얼마 드리면 되겠습니까? 이러면 싸우자는 얘기죠. 나를 위해서 아주 근사한 상을 베풀어가지고 초대해가지고 음식을 잘 먹고 나서 얼마 지급을 하면 될까? 이러면 이제 그 싸움 나자는 얘기죠. 이제 그 사람하고 관계 맺고 싶지 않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서 이 모든 것을 다 만들어가지고 제시해놨는데 제가 뭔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면 분위기 파악 못한 사람. 우리 구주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을 나타낼 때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디도서 3장의 말씀. 구원은 사람의 선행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뭘로 하는 거예요? 3장 5절에서는 분명히 말하기를 중생의 씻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해서 사람의 죄를 씻으시고 죄 짓는 사람 자체를 십자가에서 함께 죽였기 때문에 죽은 자를 사단이 지배하려고 봤더니 이놈 죽었네? 건드릴 게 없어져 버렸어. 건드릴 게 없어져 버렸어.
죄를 물으려고 했더니 죽어버렸어요, 사람이. 건드릴 게 없어요. 그래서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사람이 의를 얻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의 결과이지 사람이 의를 행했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다 말이에요. 예, 이거 아주 중요한 말씀에 나왔네요.